울진 불영사.
천축산의 그림자가 깃든 천년 고찰 울진 불영사. 불영사는 사찰 자체의 아름다움과 더불어 주변의 빼어난 자연경관으로도 유명하다. 주차장에서 사찰까지 약 30분 정도 걸어 들어가는 길은 자연을 만끽하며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매우 더운 날 아침부터 땀을 흘리며 불영계곡을 보며 불영사로 향한다.
자연이 빚은 불상.
이 바위는 오랜 세월 자연적인 풍화작용을 거쳐 형성된 기암괴석. 보는 각도에 따라 가부좌를 튼 부처의 모습, 인자한 얼굴의 부처를 연상시키는 독특한 형태를 하고 있다.
보물 가득한 불교 예술의 보고.
불영사는 오랜 역사만큼이나 많은 국가 지정 및 도지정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어 불교 예술의 보고로 불린다. 울진 불영사 대웅보전 보물 제1201호, 울진 불영사 응진전 보물 제730호, 울진 불영사 영산회상도 보물 제1272호, 울진 불영사 불연 보물 제2127호, 울진 불영사 3층 석탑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제135호. 이 밖에도 의상대사의 진영을 모신 의상전, 명부전, 법영루 등 여러 전각과 천년기념물 제157호로 지정된 불영사 굴참나무 등이 사찰의 역사와 가치를 더해주고 있다.
불령사의 역사.
불영사는 신라 진덕여왕 5년 651년에 의상대사가 창건 당시 연못에 9마리의 용이 살고 있어 의상대사가 주문으로 이들을 쫓아내고 절을 세웠다는 전설이 전해지며 처음에는 구룡사라 불렸다. 이후 연못에 부처 바위 그림자가 비치면서 불영사로 개칭하게 되었다고 한다. 구령지는 대웅보전 앞에 자리한 연못으로 부처의 그림자가 비치는 연못이라는 사찰 이름의 유래가 된 곳. 잔잔한 수면에 비치는 산사의 풍경은 평온함을 선사한다. 반야 쉼터에서 시원한 오미자차 한 잔으로 피로를 달래며 발길을 옮긴다.